신용카드 서비스 중에 카드론이나 카드값을 이월하는 리볼빙은 알고 있었지만 최근 신용카드 한도로 현금화하는 서비스가 있더라고요. 현금화 서비스 제가 직접 사용해 보았습니다. 리얼 후기와 방법은 영상 시청이 끝난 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누구나 비상금 마련이 가능한 일광페이. 우선 나의 신용카드 한도가 오백만 원이 있다고 가정하였을 때 이 한도는 현금 대신 사용은 가능하긴 하지만 현금으로 바꾸지는 못해요. 그런데 신용카드 한도로 현금화하는 루트가 있더라고요. 이건 신용담보로 돈을 빌리는 대출이 아니라 신용카드 한도를 필요한 만큼 자유롭게 현금으로 바꾸는 현금화 서비스인데요. 카드론처럼 현금 서비스랑 다를 게 없지 않냐 하시겠지만 이용 방법을 이해하시게 되면 정말 중요한 차이점 하나가 있다는 걸 금방 알 수 있으실 거예요. 본인의 신용카드 한도 내에서 필요한 금액만큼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한 뒤 구매한 상품권을 상품권 매입업체에 보내면 즉시 입금을 해주는 방법인데요. 저는 국민카드 한도 오백만 원이 있었는데 일광페이라는 정식업체에 카드 한도 오백만 원 사용하려고 한다라고 문의를 하여 이용을 해보니 진짜 오 분 내 입금이 바로 되더라고요. 정식 업체인 만큼 사고 없이 안전하게 케어해주셔서 안심이 되었어요. 사용해보고 느낀 가장 중요한 차이점은 신용등급에 지장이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금액 상관없이 무이자 할부도 가능하다는 게 정말 부담을 덜어주었습니다. 굳이 단점을 끄집어내자면 아무렴 상품권을 구매 후 판매하는 방식이다 보니 매입 수수료가 발생하더라고요. 그래도 큰 수수료도 아니어서 매입 수수료 공제 후에 입금을 받았는데요. 카드론과 비교해봐도 신용등급에는 전혀 지장이 없다 보니 이 방법이 훨씬 좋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간략하게 제가 사용해본 방법과 후기를 남겼는데요. 만약 저처럼 급한 비상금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신용점수도 안전하게 지키면서 합리적인 방법으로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제가 직접 사용해 본 일광페이 공식 홈페이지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이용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확인해주세요.